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꽤 선선해졌어요. 완전 이제 확연한 가을이 왔습니다.
일교차가 심하죠.
네, 밤에는 춥더라고요.
응, 낮은 너무 덥고.
근데 이제 이러다가 겨울이 또 훅 와요.
가을 캠핑 뭐 즐겨보려고 하면은 이제 겨울 금방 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좋을 때 많이 캠핑 다니시고요. 가을 끝자락부터 겨울 캠핑을 준비하시는 오토캠퍼 분들에게 꼭 필요한, 간단하게 너무 쉽게 이것만 딱 준비해서 가면 겨울 캠핑 즐길 수 있다.
있다.
있다. 확실하다.
확실하다.
어떤 게 필요하며 어떻게 해야 되며 요걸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말해주세요.
채널 고정! <laughs> 텐트를 이제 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겨울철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방수포?
방수포. 다시 뭐?
방수포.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방수포 안 깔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로 인해서 발가락이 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동상은 이렇게 걸리는구나. 이제 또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 방수포 까시는데, 방수포를 무조건 까세요. 그리고 가을철 같은 경우는 그건 선택입니다. 근데 이제 까시면 좋은 게 냉기 차단도 가능하지만 안에서 떨어진 결로를 확실히 방수포가 막아줘요. 결로를 좀 차단하고 싶으신 분들은 방수포를 까는 거를 추천드리고, 겨울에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이 방수포도 재질이 있어요. 좀 두꺼운 거를 까시면은 좀 더 냉기 차단, 결로 차단이 확실히 됩니다. 단점은 가격이 비싼 거랑 무거워요. 이제 요즘 참고해 주시고 개인 선택이니까 저희는 코스트코 방수포 썼거든요. 그 정도만 깔아도 2박 3일 지내는 데는 전혀 문제치 않았으니 그거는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바닥입니다. 겨울에는 무조건 바닥 공사를 해야 되는데 이너 쪽 같은 경우는 매트를 까시는 방법이 가장 좋아요. 매트 종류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자충 에어매트, 발포 매트도 있고 보통 요 세 종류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겨울에는 에어매트랑 자충 매트를 추천해 드릴게요. 되게 많이 어려워들 하세요. 바닥 공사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아요. 사실 별거 없거든요. 방수포 하나 깔아주시고요. 이너 매트 올리시고 위에 에어매트나 자충 매트, 그리고 요 같은 거 하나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전기장판, 그 위에 요 하나 더 깔아주셔도 되고 전기장판 위에서 주무셔도 됩니다. 좀 찝찝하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또 요 하나 더 깔아주시면 요게 끝이에요. 저희가 영하 18도까지 해봤잖아요. 춥지 않았거든요. 좀 춥긴 했다. 사실 조금 추웠는데 그렇게 많이 춥지 않았어요. 못 잘 정도의 추위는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다 나왔죠. 필요한 제품들. 전기장판 무조건 필수입니다. 겨울철 오토캠핑으로 가시는 분들은 전기장판 무조건 필수예요.
저희는 사계절 다 쓰니까.
온도만 조절하시면은 1, 2, 3은 봄, 가을 이렇게 <laughs> 쓰시면 되고, 좀 고온으로 하시면 이제 겨울까지 충분히 다 나실 수 있기 때문에 전기장판 필수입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침낭도 중요해요. 침낭은 어떤 걸 사용하시냐에 따라 틀린데 이 침낭도 워낙 뭐 제품군이 너무 많아서 뭘 추천드리기보다는 침낭은 필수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조금 두툼한 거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나온 게 뭐죠, 슈마?
방수포, 매트, 그 다음에 전기장판, 요
네, 가장 바닥공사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이에요. 이제 바닥공사 다 했습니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필요할 게 뭔 것 같아요?
난로 제품들
맞아요. 네, 난로입니다. 바로 가장 많이 쓰는 게 팬히터 방식이랑 이제 심지식 난로 그렇게 많이 사용들 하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심지식 난로 같은 경우와 팬히터도 다 사이즈가 나옵니다. 극동계, 예를 들어서 12월 말부터 뭐 한 1월 말, 2월 초 요 정도가 극동계라고 많이들 보는데, 요거까지 하실 거다, 나는 극동계도 생각한다 그러면 그냥 큰 난로 하나 사셔서 온도 조절해서 쓰시면 됩니다. 10월 말부터 초겨울 정도까지만 하고 싶다 하면은 조금 작은 난로 사시면 돼요. 사이즈는요. 팬히터랑 심지식 난로는 각자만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걸 딱 추천드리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선택에 맡기겠고요. 난로를 하셨으면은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바로 등유통입니다. 잘 새지 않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등유통이 캠핑용으로 10리터, 20리터짜리가 많이 나오는데 1박 하시는 분들은 보통 10리터, 2박 하시는 분들이 20리터씩 가지고 다녀요. 근데 저희가 동계에 20리터 풀로 채워서 갔을 때 2박 3일 아침까지 키기는 풀로 킨다고 했을 경우에는 모자랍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근처에 갑자기 등유가 또 모자랄 경우도 있으니까 등유 판매하는 곳이 어디 있는지 정도는 참고하셔서 찾아 놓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아보고 가면 좋죠.
너무 또 당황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리고 가끔 겨울철 같은 경우는 등유를 판매하는 캠핑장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거를, 그렇죠, 난로를 또 빌려주는 곳도 있고요.
뭐 난로를 빌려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난로 꼭 없으셔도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예, 무조건 처음부터 난로를 사시고 겨울 캠핑 해야겠다 딱 하지 마시고요. 우선은 좀 해보시고, 아, 이 겨울 캠핑 나랑도 맞네 하면서 그때 또 구매하신 것도 방법이니까 빌려서 먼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난로의 열기들은 다 위로 올라가요. 특히 심지식 난로가 더 심합니다. 이 열기가 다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공기 순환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서큘레이터, 선풍기 종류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무조건 필수입니다. 이거 없으면은 공기가 너무 추워요.
어떤 분들은 왜 한겨울에 <laughs> 선풍기를 틀고 계시냐고.
맞아요, 맞아요. 아, 나도 그랬어, 처음 시작할 때. <laughs> 아, 왜 선풍기를 왜 갖고 다니지? 한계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게 또 서큘레이터라, 저희는 잘 쓰고 있는 게 V600 무선 미니 선풍기 있잖아요. 천장에 달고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많이 쓰시는 게 타프팬을 많이 쓰세요. 편한 거는 크레모아 V600 확실히 편해요. 근데 바람을 보내줄 수 있는 반경 자체는 타프팬이 훨씬 커요. 타프팬을 쓰실 때 바로 위에다가 쏴버리시면은 안에서 이제 바람으로 인해서 불이 자꾸 퍼지면서 연기 나기 때문에 심지식 난로 바로 위에 타프팬 설치하시는 게 아니라 약간 앞쪽이나 뒤쪽으로 설치해 주시는 게 좋고, 극동계 같은 경우는 두 개 정도 걸어 주시는 게 좋아요. 타프팬 하나, V600 하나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서큘레이터가 있으시다면은 대각선 방향으로 이너 쪽으로 서큘레이터를 길게 한번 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서 바람 한번 더 눌러 주시면 됩니다. 공기 순환이 되면서 그 뜨거운 공기가 이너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뭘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서 경보기.
경보기, 그쵸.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2개 정도 구매하셔서 하나는 이너 쪽, 하나는 바깥쪽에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일들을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필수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보통 땅이 많이 얼어 있어요. 땅이 딱딱하기 때문에 일반 장팩들, 뭐 20cm, 30cm 팩들이 거의 잘 박히지 않습니다. 꼭 겨울철에 캠핑하실 분들은 요 단조팩을 하나 준비하시면은 사용하시기 좋을 겁니다. 긴 팩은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안 박혀요.
몇 번 있었죠. 땅이 얼어가지고.
예. 진짜 고생해요.
네.
진짜. 그래서 결국엔 못 받고 잘 이동한 적도 있어요.
네.
겨울철에는 이 스커트라는 부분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바람이 밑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주는 거기 때문에 위에다가 자갈 같은 거를 이렇게 올려 놓으셔서 바람이 못 들어오게 펄럭거리지 않게 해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처에 무거운 거 정해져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냥 무거운 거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냉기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라 이 방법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수가 아니라 이제 추가로 이거 있으면 좀 좋다 라는 제품들이에요. 굳이 안 쓰셔도 되지만 이제 이너 쪽에 따뜻한 걸 원하신다면 미니 온풍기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600W 미만짜리 제품이라 이너 쪽은 좀 훈훈하게 해줄 수 있는 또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발도 동상에 안 걸릴 수 있다, 이 정도로 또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습기. 겨울철에 진짜 자고 일어나면 목 아프고 좀 그렇기 때문에 수건 같은 거 좀 빨아서 물 적셔놓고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방법도 있고, 가습기를 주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있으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레탄창. 뭐 없어도 할 수는 있지만 이 겨울철에는 사실 바깥에서 지내는 보다는 이 텐트 안에서 지내는 일이 거의 많아요.
추우니까. 예.
이 밖을 보고 싶어도 우레탄창이 없다 보면 좀 답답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우레탄창은 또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선택이 아닌 어떻게 보면 필수품이 될 정도로 저는 만족도가 진짜 좋아요.
음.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저는 강력 추천입니다. 각자 알아서 꼬찌기 분들이 다 알아서 선택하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핫팩, 주머니에 넣으시던지 아니면 침낭 안쪽에 한두 개 터트려갖고 넣으셔도 좀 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기 때문에 핫팩 가지고 다니시고요.
주머니에 항상.
그리고 겨울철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환기예요. 환기 안 하시다가 이제 하늘나라에서 <laughs> 꼭 환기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위에 ventil 좀 열어주셔도 좋고요. ventil 없을 경우에는 또 창문 지퍼 조금씩 개방해서 열어놓으시면 되니까요. 환기는 춥더라도 무조건 하시고 주무셔야 되고요. 겨울철 사고가 또 많이 나는 경우가 텐트 안에서 화롯대 사용이나 숯을 사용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전사고가 그게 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예. 제일 많이 일어나죠.
예.
텐트 안에서는 추우시다고 이러시면 절대로 안 돼요. 진짜 안 됩니다. 이렇게 겨울 캠핑에 대해서 이것만 가지고 캠핑 가도 괜찮다. 그리고 간단한 이제 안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얇은 텐트 하나로 어떻게 그 추운 겨울을 버티냐, 아이들은 안 추워하나, 안전은 괜찮나, 난로 사용하면.
맞아, 맞아.
저희도 온갖 걱정으로 처음에 막 알아보고 시작했는데 막상 해보면
아, 할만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응하잖아요. 적응하면은 재미있어요.
힘들고 걱정된다 그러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캠핑 갔다 와서 내가 그랬어. 나 못할 것 같았어. <laughs> 겨울 캠핑 진짜 매력적입니다. 약간 추운 것도 있지만 정말 온전하게 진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계절이 또 겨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겨울 캠핑용품을 다 준비해서 가시기보다는 좀 비싼 제품들은 특히 난로 이런 부분은 빌려주는 곳도 많으니까 일단은 빌려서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해보시고 나서 아, 정말 나는 겨울 캠핑 자주 갈 거야 라고 했을 때 그때 구매하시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겨울 캠핑하러 갈까요?
고고!
<laughs>